에델바이스. 아, 나 에델바이스 하라 그랬는데 뭐였지? 짜장면도 있었지? 짜장. 아, 이게 에델바이스 노래를 부르고 있네. 짜장면인데? 짜장. 아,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이게 템포를 어떻게 맞춰야 되지? 탕수육인가? 탕수육! 타이거 우즈? 타이거 우즈! 아, 타이거 우즈가 맞다. 나한테는 타이거 우즈가 맞는 거야. 다시. 타이거 우즈! 아, 이것도 아닌 것 같아. 자기, 아, 진짜. 아. 보통 필드에 나가서 긴장감이 있을 때, 그다음에 연습을 급하게 할 때, 이럴 때 약간 문제가 생기죠. 뭐냐면 그게 스윙 리듬, 템포라고 하는데 스윙 리듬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방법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 것인가 라는 주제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제가 생각한 건 아니고요. 다른 이렇게 외국에 있는 교습가들이 가끔 사용하는 방법인데, 슬로우 모션 드릴이라고 되게 간단하게 본인이 갖고 있던 템포를 찾을 수 있는 그런 드릴 방법입니다. 이거는 아주 골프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는 좀 적합하지 않을 것 같고요. 골프를 어느 정도 즐기시는데 가끔 슬럼프가 온다든지 아니면은 가끔 큰 내기가 걸렸을 때 템포를 잃은 분들, 어느 정도 스윙이 잡혀 있는 분들한테 좀 적합한 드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본론으로 넘어가면 슬로우 모션이라는 드릴인데요. 본인이 생각하는 그 스윙의 기본적인 건 다 지키는 겁니다. 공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지만 처음에 공이 없이 스윙을 하는데요. 슬로우 모션이라고 해서 그냥 슬로우하게 하는 게 아니라 보통 우리가 비디오를 슬로우 모션으로 가면 16분의 1 이렇게 속도가 있잖아요. 처음에는 그렇게 스윙을 해주는 겁니다. 셋업을 하실 때 대충 하는 게 아니라 보통 공을 칠 때처럼 셋업을 다 해주시고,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그립 제대로 잡아주시고 페이스도 스퀘어로 맞춰주시고요. 그 다음에 척추 각도라든지 얼굴 포지션을 다 잡은 다음에 스윙을 시작하는 겁니다. 16분의 1 스윙입니다. 처음에 아주 이게 과연 스윙이야 할 정도로 천천히 스윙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때 헤드업하지 않고 고개를 들지 않고 이런 거 다 지켜주시고요. 자, 보세요. 자, 천천히 어깨 턴을 하면서 백스윙을 해주시고요. 내 클럽 페이스와 각도와 내 척추 각도가 유지하는 거, 이런 것도 느껴주시고, 자, 백스윙을 끝까지 해주신 다음에 여기서 바로 천천히 내린, 이때 체중 이동도 느끼시고요. 이 90도가 되게 손목을 유지한 채로 임팩트 포지션을 가주신 다음에 바로 릴리즈를 해가지고 피니시까지 잡습니다. 이때 이제 머리와 가슴이 타겟 방향으로 해가지고 서 있는 겁니다. 굉장히 쉽죠? <laughs> 이게 쉬운 건 아닌데 처음에 자기가 갖고 있는 스윙 메커니즘을 느끼면서 모든 그 몸에 있는 모든 그런 부분들을 다 느끼시면서 스윙을 합니다. 그 다음에는 8분의 1 속도로 스윙을 시작합니다. 아까보다는 조금 빠른데요. 그때도 마찬가지로 셋업 같은 거 정확히 해주시고 척추 각도와 몸 유지해 주신 다음에 아까보다는 조금 빨리 스윙을 하겠습니다. 똑같이 가가지고 백스윙 한 다음에 내려서, 자, 이렇게 스윙을 합니다. 그 다음에는 조금 더 빠르게 4분의 1 스윙으로 느껴서 2분의 1 스윙, 마지막으로는 정확한 스윙 하시면 됩니다. 이때 이거를 하면 좋은 게 본인의 포지션이나 손 동작 이런 것도 느낄 수 있겠지만 공을 칠 때 어디서 스피드를 낼 수 있고 어디서 공이 빨리 맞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드릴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이제는 공을 좀 가지고 해볼까요? 처음에 16분의 1 속도로 하면은 공이 좀 안 맞을 수는 있어요. 근데 그거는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인내심을 가지시고 다시 하겠습니다. 내려서 자, 피니시까지 잡아주시고, 자, 척추 각도를 절대 무너뜨리지 않을 거야. 나는 임팩트 때 스퀘어를 만들어 가지고 골반이 좀 열릴 거야. 이런 것들을 다 머릿속에 두시고 스윙을 또 하겠습니다. 아까보단 조금 빠르게, 자, 이렇게 해서 조금 더 빠르게 놓고, 자, 이렇게 하니까 한 70m 9번 아이언으로 저는 하는데요. 조금 더 짧은 아이언일수록 좀 편합니다. 지금은 하겠습니다.
이제는 요 느낌, 어디서 스피드를 내고 어떻게 내가 임팩트 포지션을 만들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풀스윙으로 하는데, 이때 너무 급하게 하지 마시고 지금 했던 그 템포, 리듬을 충분히 익히신 다음에, 자, 어려운 것 같지만 또 쉽고 쉬운 것 같지만 굉장히 어려운 동작인데요. 연습장 오셔가지고 막연히 공 치시기보다는 본인 템포, 본인이 모션, 임팩트 순간 골반이 어떻게 열리고 타겟 방향으로 어떻게 가는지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천천히 스윙 하면서 본인 템포 잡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 앞으로 또 다른 또 좋은 유익한 팁, 그다음에 제가 이때까지 골프하면서 배운 익힌 노하우 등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